안녕하세요. 광고 컨설팅 일 팀 이현노 대리입니다. 다양한 종류의 마케팅과 그 마케팅은 무엇인가? 오늘은 이 차 이어서 삼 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케팅 종류 알아보기 삼 차 순서는 동영상 마케팅, 일반 매체 광고, 오가닉 마케팅 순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동영상 마케팅입니다. 동영상 콘텐츠는 마케팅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또 다른 유형인데요. 재미있고 매력적인 동영상을 마케팅 콘텐츠에 통합하면 자신의 브랜드를 창의적으로 보여줄 수 있으며 시간과 공간을 적절히 활용하여 원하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. 동영상 마케팅을 사용하면 제품 홍보뿐만 아니라 자신의 비즈니스 분야에서 잠재 고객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동영상 마케팅에는 대표적으로 유튜브, 페이스북, 인스타그램 및 웹사이트를 포함하여 동영상 콘텐츠를 공유할 수 있는 여러 플랫폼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일반 매체 광고입니다. 일반 매체 광고는 광고 캠페인을 사용하여 브랜드, 제품, 서비스 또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광범위하게 알릴 수 있는 마케팅 종류인데요. 일반 매체 광고는 타겟 고객의 통계 및 관심사와 메시지를 표시하는 방법을 고려하여 자신에게 맞는 광고 플랫폼을 선택해야 합니다. 인스타그램 광고는 보통 젊은 연령층 사용자에게 도달할 수 있지만 참여율이 낮은 잘못된 타겟 연령층에게는 광고 노출하기가 어렵습니다. 세 번째, 오가닉 마케팅입니다. 오가닉 마케팅은 유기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비즈니스로 사람들을 유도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무료 마케팅 유형인데요. 여기에서는 검색 엔진 및 소셜미디어 플랫폼에 게시물이 상위 노출될 수 있도록 검색 엔진 최적화 모범 사례를 활용해야 합니다. 일반적으로 잠재 고객을 천천히 키워나가면서 비즈니스를 유도하는 데 초점을 맞춘다는 점에서 잠재 고객 입장에서는 일반 매체 광고보다 오가닉 마케팅에 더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. 자, 오늘도 마케팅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마케팅 종류 알아보기 삼 차. 오늘도 정보가 유익하셨나요? 다음에도 저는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